예비 아빠를 위한 명강의? 기저귀 강의는 또 뭐야? <laughs> 무슨 기저귀로 강의를 해?
아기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육아 전문가 설혁수입니다.
어? 설혁수다.
예비 부모, 예비 엄마 아빠들을 위한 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이 기저귀는 문헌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은데요. 수천 년 전부터 착용해 오면서 우리 선조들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해 왔습니다. 자, 우리나라에서도 발전을 거듭하면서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오늘날의 액션핏 앤 모션 기저귀인 것입니다. 네, 맞습니다. 액션핏 앤 모션. 이 액션핏 앤 모션 기저귀는 부드럽고 올록볼록하기 때문에 아기들의 엉덩이 자극을 최소화해주고 소변을 빠르게 또 끈적임 없이 잡아주는데요. 우리는 이것을 앞뒤 좌우 올록볼록 보돌보돌 안감이라고 부릅니다.
아, 그런 거구나.
이 쓰리디 엠보싱 안커버 기능이 발명되기 전까지 우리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 수 없었습니다. 국내에서 직접 만들어진 피부 자극까지 생각한 보솜이 액션핏 앤 모션, 우리 조상들의 얼과 혼이 담긴 그런 기적이란 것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상 육아 전문가 설혁수였습니다.
아리랑 아리랑 액션핏 앤 모션 만세. 대한민국 만세. 고해를.